정·기·신과 성 국학적 성에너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 시리즈 네 번째 시간, 정·기·신과 성, 그리고 국학적 생명 에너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은 음지에 갇힌 금기가 아닙니다. 성은 인간의 뿌리이자 생명의 근원이며 궁극적으로 영성으로 나아가는 문입니다. 우리 민족의 전통 심신 수련 철학인 국학은 이 성을 어떻게 바라보았을까요? 일. 정·기·신 인간 존재의 세 가지 근본. 국학은 인간의 존재를 세 가지 에너지의 흐름으로 설명합니다. 바로 정, 기, 신입니다. 정은 생명의 뿌리입니다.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근본 에너지이자 몸속 깊이 간직된 생명력의 저장소입니다. 성적 에너지는 바로 이 정의 가장 강력하고 근원적인 형태로 발현됩니다. 기는 정이 움직이며 생겨나는 활력입니다. 호흡, 감정, 행동을 이끌고 생명을 순환시키는 힘입니다. 정이 뿌리라면 기는 생명을 지탱하는 줄기입니다. 신은 기가 맑아져 드러나는 정신과 의식입니다. 인간의 자각, 영혼의 빛, 그리고 우주와 이어지는 깨달음의 영역을 뜻합니다. 신은 생명의 꽃입니다. 성은 이 뿌리에서 꽃으로 이어지는 에너지 변환의 핵심 관문인 것입니다. 이. 성금기가 아닌 생명 변환의 문. 국학에서 성은 단순한 쾌락이나 욕망이 아니었습니다. 성은 생명을 낳는 힘이자 인간 내부의 에너지를 움직여 인생 전체를 변화시키는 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소모의 길, 성적 에너지를 낭비하여 정을 흩어버리는 길입니다. 이 길은 기와 신을 약화시키고 결국 순간의 쾌락 뒤에 공허와 쇠약을 남깁니다. 승화의 길, 성적 에너지를 다스려 정을 기로, 기를 신으로 바꾸는 길입니다. 이 길은 활력, 창조력, 그리고 궁극적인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성은 억누를 것도 방탕할 것도 아닙니다. 성은 관리하고 길러야 하는 생명의 자산입니다. 삼. 성에너지의 세 가지 변환 단계. 국학은 성적 에너지의 흐름과 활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소모의 단계, 낭비 욕망에 휘둘려 에너지를 흩어버리는 길입니다. 순간의 쾌락 뒤에 공허와 쇠약만 남습니다. 순화의 단계, 수련 성에너지를 억누르지 않고 호흡과 수련으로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길입니다. 정이 맑은 기로 바뀌면서 활력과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승화의 단계, 완성 순화된 기가 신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이때 성에너지는 단순한 욕망을 넘어 사랑, 자비, 통찰의 힘으로 확장되며 깨달음의 문을 엽니다. 성은 소모할 수도 있고 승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길을 어떻게 선택하느냐는 오직 우리의 몫입니다. 사. 한국 국학이 전하는 성철학. 서양에서는 성을 오랫동안 죄악으로 억압하거나 반대로 현대에는 소비와 쾌락으로 방치하기도 했습니다. 국학은 그 어디에도 서지 않았습니다. 국학이 전하는 성철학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성을 끊어내지 말고 올바르게 흐르게 하라. 성을 욕망에 맡기지 말고 사랑과 조화로 확장하라. 성을 육체에 가두지 말고 정신과 영성으로 승화하라. 오. 상편 마무리 실천을 향한 첫걸음. 이제 성은 더 이상 음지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성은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잇는 가장 강력한 열쇠입니다. 정은 뿌리, 기는 줄기, 신은 꽃, 그리고 성은 그 뿌리에서 활짝 핀 꽃을 피우게 하는 힘입니다. 오늘은 성에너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승화의 길이 무엇인지 국학적 관점의 이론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소중한 성적 에너지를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 성에너지를 실제로 순화시키고 승화시켜 활력과 깨달음으로 전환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수련법을 가지고 정·기·신과 성 그 두 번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